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우신당입니다.
오늘 남성 인물 준비했고요.
네.
오늘의 인물은 가수 박서진 씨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좀 기운이 좀 어떨지, 앞으로 행보는 좀 어떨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보 제공할게요.
일단 이분을 보니까 왜 이렇게 가슴이 먹먹하냐. <laughs>
왜?
너무 안쓰럽다. 일단 제일 처음으로 느껴지는 감정이요. 이게 신에서 볼 때 그러신 것 같아요. 되게 안쓰럽다 라고 첫 마디가 나오고, 이분을 둘러봤을 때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디 가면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점집 가서 물어보면 신 받아라, 너 신 받아야 된다 라고 할 정도로 신의 가물이 센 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형태가 됐던지 간에 가물을 누르고 사셔야 되는 분이에요.
어,
그래서 풍파가 많고 우여곡절이 많고, 첫 번째로는 부모복이나 형제복이 없어요.
어,
이분은. 그래서 가족의 도움을 받기보다는 내가 오히려 도움을 줘야 되는, 내가 가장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분으로 보여지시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조금 나쁘게 얘기하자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부모를 한쪽을 빨리 여의던지, 좋게 얘기하자면 자수성가를 할 사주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유독이나 초년의 복이 조금 약해요, 운기가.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삶을 살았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음,
그래서 이 어렵고 우여곡절을 많이 겪고 고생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신에서 볼 때도 안쓰럽다, 안타깝다, 마음이 먹먹하다라는 것들을 저에게 일러주시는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또 반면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회에서는 인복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귀인수라고 해야 될지? 조금 인복이 있는 사주로 보여지거든요.
음,
사회생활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조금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더러더러 있을 것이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뭔가 이 사람이 걸어가야 되는 방향성이나 혹은 인생에 대한 조언이나 뭔가 나를 조금 끌어주고 다독여줬던 분이 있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어,
없지 않았을 거다 분명히.
음,
그렇게 보여지고, 이분의 성향으로 봤을 때는 어린 나이라고 해도 철이 빨리 들었어요. 아무래도 조금 어렵게 지내다 보니까, 그리고 힘들게 자랐다는 말이 나오는 만큼 이분이 조금 야물딱진 성격이라고 하시거든요.
음, 음,
조금 뭐를 하더라도 조금 야무지게 하시나 봐요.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내가 고집도 세고, 내 주장도 좀 강한 분이고, 또 대찬 부분도 있대요.
조금 대차게 내가 밀어붙일 때는 조금 밀어붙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조금 어렵고 힘들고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다고 해서 위축되거나 기가 죽고 남의 눈치만 보고 그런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성향이 내 할 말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분이다 라고 보여지고, 또 이분이 조금 근데 약지 못했다고 하시거든요. 약은 사람은 아니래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조금 바른 소리, 입 바른 소리를 좀 해야 내가 조금 직성이 풀리고 그런 분이라서 조금 정직하고 꿋꿋하게 지금까지 살아온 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근데 이분 그래도 조금 인기 있는 분이시죠?
인기 엄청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죄송해요.
너무 너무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인기 엄청
제가 TV를 잘 안 봐가지고.
많으신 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인기가 좀 있는 분이라고 좀 보여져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분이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수많은 우여곡절과 좀 굽이진 세월을 보냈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어느 정도는 자리를 잡고 내가 뭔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섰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음, 음,
혹시나 무속신앙 쪽으로 관심이 조금 있으시다고 하면 내가 마음 가는 전환에 가셔서 초라도 조금 밝히시고 조금 빌어서 내 가물, 내 사주를 조금 눌러 가신다고 하면 앞으로도 적당한 위치에서 꾸준히 자리매김 하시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음,
왜 제가 이 전환에 가셔서 초를 켜고 이런 전제를 까냐고 하면요, 신의 가물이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요, 직업이든 취미 생활이든 뭘로라도 사주를 조금 눌러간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내 나름대로는 잘 눌러간다고 하다가도 한 번씩 그 환란들이 오기 마련이거든요.
음,
근데 그게 인간의 힘으로만은 버티기가 좀 어려워요.
음,
근데 유독히나 이 박서진 씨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디 가면은 신을 받아야 된다 할 정도로 신의 가물이 많은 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은 잘 하고 있을지 몰라도 그 신의 환란이 오거나 풍파가 오게 되면은 내가 맨몸으로 맞서 싸우기보다는 우산 하나 정도는 쓰고 조금 방패막이 정도는 하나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그래도 이분이 또 내년부터는 삼재에 들어가시거든요.
맞아요. 어,
삼재라서 참 또 걱정이 되는데, 일단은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기보다는 지금 있는 자리에서 위치 선점을 잘 하셔서 내가 가진 것들을 지키는 데에 만전을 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동 변동을 하거나 하는 거는 그닥 좋지 못해요. 그래서 지금 앉은 자리에서 가진 것들을 잘 지키시길 바라겠고요. 이분이 뭔가 본인이 회사를 차리려고 하는 건지 뭐 이렇게 좀 새로운 아이템을 뭐를 구상을 하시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뭐 자꾸 이렇게 새로운 거를 시작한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그런 말이 자꾸 나오는데 지금 신의 가물이 많은 사주인데다가 내년부터는 또 삼재까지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거침없이 추진해 나가기에는 걸림돌들이 많다. 내가 조금 지체하게 되고 주춤거리게 되고 답답한 상황에 놓이기 마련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조금은 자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보여져요.
음, 음,
그리고 욕심은 많아요, 이분이. 욕심은 많은데 너무 정직해요, 사람이.
음,
그러니까 꼼수 쓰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이분은.
음,
편법 써서 내가 남을 이렇게 밟고 더 높은 위치에 올라서는 성격이 못 되시거든요. 그런 분이다 보니까 내 성에 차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함을 느낄 때도 많아 보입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또 내가 얕게 행동을 하다 보면 구설이나 시비, 다툼수, 관재 심하면 관재까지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삼재풀이를 하시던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전안에 가셔서 초라도 조금 밝혀서 빌어가시면서 그런 풍파들을 조금 눌러가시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런 다음에 내가 조금 이 나쁜 기운들을 물려놓고 좋은 기운들을 열어서 후일을 도모하심이 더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조금 성실하고 우직하고 정직하게 한다고 하시면 지금보다는 더 큰 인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제가 박서진 씨 잘 모르지만 <laughs> 잘 모르는데 점사를 보다 보니까 어린 나이에 조금 고생을 많이 하시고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지금 이 자리에 온 것으로 보여져서 참 마음이 좀 안타까워요.
음, 음,
첫 마디처럼 마음이 좀 많이 쓰이고 안타깝고 그렇다 보니까 그래도 지금 너무 잘 하고 계시고 지금까지도 잘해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 계신 걸 텐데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힘들게 지나왔던 이 세월보다도 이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앞으로는 더 승승장구하시길 저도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여기서 가수 박서진 씨 컨텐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